안녕하세요. 사주와 타로를 함께 보는 미래입니다. 오늘부터 띠별 매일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93년생 닭띠 5월 둘째 주 운세입니다. 월요일은 마음의 평정을 좀 찾는 날이다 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내 스스로가 마음의 평정을 찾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좀 그런 날이다라고 돼 있고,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 말빨이 좀 통합니다. 그리고 내가 준비해온 자료도 충분하게 쓸 수 있는 날이고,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일을 추진을 함에 있어 가지고 너무 급하게는 하지 마시고 분명히 성과는 있습니다. 근데 너무 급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보이고, 목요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일을 현실화 시킬 필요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무 감성적인 부분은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마음적으로 힘들었던 부분을 조금 이렇게 내려놓는 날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고 보이고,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기분도 블링블링하고 주위 사람들도 나한테 블링블링하게 대해줘서 기분 좋은 하루다라고 되어 있고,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로또를 산다고 하면은 뭐 큰 거는 아니더라도 작은 거 하나 정도는 당첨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누가 갑자기 어떤 현실적인 면에서 도움을 준다든지 이런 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아주 좋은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93년생 닭띠 같은 경우에는 기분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81년생
닭띠 5월 둘째 주 운세입니다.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동을 한다 하더라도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뭔가 마음적으로 뭔가를 나누려고 한다 하더라도 힘이 든다라고 돼 있어서 이런 날은 차라리 뭔가 해보려고 하지 말고 잠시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내가 힘들어했던 부분이 조금 풀릴 수가 있는 날이니 나쁘지 않다라고 보이고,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돈적으로 현실적으로 부분만 생각한다면은 어쨌든 간에 좀 풀리는 날이다 라고 보이고, 그런데 너무 내가 생각하는 거, 내 눈에 보이는 것만 너무 주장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먼 미래를 위해서 아니면 다음을 위해서 앞으로 계속 할 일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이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남의 눈치를 조금 많이 보는 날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도 불안하고, 그래서 왠지 모르게 자불안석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날이 될 수가 있겠고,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한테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면 그 소식은 반드시 받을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100% 다 좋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렵다라고 보입니다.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정적으로나 아니면은 일적으로나 봤을 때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날이다 라고 돼 있어서 이런 날은 너무 이성적인 것보다는 감성적으로 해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81년생 닭띠 같은 경우에는 인간관계를 조금 잘 했으면 좋겠고 아래 사람들과의 관계가 조금 힘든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세요.